6장 15절에서 23절인데요. 말씀의 제목은 주님과 연합하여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선물입니다. 우리 이 시간 예배에 나온 모든 서로 서로에게 인사해 볼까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물을 주십니다. 그런데 많은 선물들이 있는데 여러분들은 어떠한 선물을 받고 싶으십니까?
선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받고 싶은 선물을. 그런데 그 선물을 머릿속으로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그 선물이 1년, 5년, 10년, 100년 동안 내가 가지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어떤 선물이든 간에 처음 받았던 그 선물의 감격과 기쁨이 계속 지속될 수 있을까요? 이 땅에서 우리가 받는 대부분의 선물은 받으면 낡아지고 없어지고 또 유행이 바뀌고 닳아지고 없어지게 마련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23절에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와 연합한 자들이 받는 선물은 하나님의 선물인데 영원한 생명, 영생이다라고 하십니다. 그러니까 구원받고 영생을 얻는 것은 하나님의 선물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에 감사해서 그 은혜의 믿음으로 반응하는 것이지, 그 내가 믿음으로 반응했다는 것을 통해서 구원받는 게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이고 선물이 구원이자 영생이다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영생, 영원한 생명이라는 개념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것은 하나님의 속성입니다. 영원이라는 것은 영원, 전지전능, 자존하심 이런 것들은 하나님만 갖고 있는 비공유적 속성이에요. 우리와 인간과 공유하지 않는 비공유적 속성. 그런데 하나님의 속성 중에 우리와 공유되는 것이 있어요. 사랑과 거룩과 선함 등은 인간과 공유할 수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사랑과 인간의 사랑이 질이 다르지요. 인간의 것은 유한하고 때론 피동적이지만 하나님의 선함은 무한하고 완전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영원이라는 개념은 우리 인간과 공유되지 않는 비공유적 속성입니다. 어느 날 메뚜기와 하루살이가
어느 날
이렇게 즐겁게 놀고 저녁에 이렇게 인사를 했어요. 메뚜기야, 안녕. 그러니까 메뚜기가 하루살이야, 오늘 즐거웠어. 내일 만나. 이렇게 했어요. 그런데 하루살이가 이렇게 대답했어요. 내일이 뭐야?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과 사람은 마치 우리가 하루살이 같아서 하나님이 영원이라는 개념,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다 하는데 정확하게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신실하시고 진실하신 하나님이 친히 말씀하신 것, 그 말씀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으니까 우리는 설령 다 이해가 안 돼도 감사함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영원한 생명을 감사함으로 받아 누리는 것입니다.
엄마! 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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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요.
그런데 하나님은요, 사랑의 하나님이시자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우리를 의의 거룩한 지체로 드린 의의 종에게는 이 영원한 생명을 선물로 주시지만 나의 옛사람이 이끄는 대로 내 육신과 내 육신의 정욕과 육신이 이끄는 대로 살아갔던 사람은 그 대가로 죄의 삯인 사망을 주신다고 오늘 본문에 기록합니다.
띠띠띠가고요.
그런데 우리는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는 죄에 묶임받고 죄의 종노릇 할 수밖에 없었던 존재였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담당하심으로 우리가 필연적으로 사망에 이를 수밖에 없는 존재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나아갈 수 있는 존재로 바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이후에 당신의 영, 예수의 영을 각 사람의 심령 가운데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비록 우리가 육신의 몸을 입고 살아가지만 하나님을 믿고 주님을 믿고 영접하고 따르는 자에게 성령님의 인도에 따라 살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제는 더 이상 죄에 끌려다니는 게 아니라 아직은 죄의 습성이 내 속에 남아있을지라도 성령님을 의지하여 죄를 멀리할 수 있는 힘이 생겨났다. 그런데 이 힘은 우리로부터 나온 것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이렇게 성령의 인도에 따라 살아가며 나의 옛사람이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음을 알고 이제는 내 안에 내가 아닌 그리스도께서 살아가는 것을 깨닫고 이제는 주님을 위해 살아가는 그러한 삶이 의의 종의 삶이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엄마 뭐야? 누나야? 아무야? 띠띠야?
이제는 내 안에 내가 없고 예수가 산다. 그런데 그러한 삶이 나의 힘으로는 안 되니까 더 주님께 의지하고 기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렇게 제가 하나님의 선물인 영원한 생명, 영생에 대해 말했는데 이 선물 받고 싶은 사람 손 들어보세요. 예, 예, 우리 다 들었습니다. 예, 우리 가족 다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영생이 하나님의 선물임과 동시에 이 영생을 다른 성경에서 어떻게 표현하냐면 하나님의 명령이다라고 표현합니다.
나는 두유대. 나는 두대
요한복음 12장 50절에 나는 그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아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르는 것은 내 아버지께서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니라. 어떻게 똑같은 영원한 생명을 하나님의 선물로도 표현하고 또 하나님의 명령이라고도 표현할까요? 조금 처음엔 생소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아버지가 되어서 자녀를 키워보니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조금 깨달아지는 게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자녀된 우리가 아버지가 준비한 가장 중요하고 가치 있는 선물이 영생을 선물로 받기를 원하세요. 그러니까 선물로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요, 제가 어제 우리 자녀를 데리고 저기 지축역에까지 이렇게 나갈 일이 있었습니다. 성인 걸음으로는 10분에서 15분밖에 안 되는 짧은 거리인데 그 짧은 거리에 목적지가 분명히 있음에도 우리 자녀는 아직 어려서 만나는 사람마다 다 인사하고 뭐 저기 있으면은 저기서 가만히 계속 머물러 있고 어디 보고 저기 보고 막 사방에 관심을 두고 가니까 정말 이렇게 제 속이 답답했어요. 아주 속이 답답해서 제가 아들을 향해서 빨리 와! 그 길이 아니야! 아빠만 보고 따라와! 얘는 앞을 길을 가면서도 막 좌우를 둘러보면서 아주 관심거리가 너무 많아요. 그 짧은 거리에도. 하나님도 아마 이러지 않았을까 생각해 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100년도 안 되는 짧은 인생을 사는데 가장 좋은 선물인 영원한 생명을 예비하셨는데 마치 어리석은 어린 자녀처럼 우리가 이 땅이 영원한 것처럼 이 땅의 가치를 붙잡고 여기에 이것에 마음 뺏기고 저것에 마음 뺏기고 우리가 그렇게 많은 관심사를 두고 살아가지 않나. 우리의 보암직하고 먹음직한 것에 시선을 뺏기고 가지 말아야 할 곳에 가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야 이놈들아, 이 세상의 어떤 것들보다 내가 주는 영생이 가장 귀한 선물이야. 이 땅에서 내가 부차적으로 주는 재물과 다른 어떤 것들은 후순위야.
나도
너희가 그것들을 누리기를 이 땅에서도 받아 누리기를 원하지만 너무 그것에 마음 뺏겨서는 안 돼 라고
뭐다 뭐다요 뭐다.
말씀하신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선물, 복이라는 것을 받으라고 명령하진 않으셨어요.
안녕하세요.
그리스도인들아, 재정의 복을 받아라! 이렇게 명령하시진 않으셨어요. 그렇지만 영생을 받아라 라고 명령하셨습니다. 하나님은요, 신명기 28장의 말씀처럼 순종하는 자들에게 복을 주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복의 근원이시기 때문에 충분히 하나님으로부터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물질적인 복을 받을 수 있어요. 그러나 가장 중요한 선물이자 복은 영원한 생명이다. 신약에 우리가 믿음의 사도들, 주를 위해 산 사람들이 구약에서 말하는 물질적인 복을 받기보다는 어렵고 힘든 상황이 더 많이 있었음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사람들이 말하는 복과 그런 것들로 그 사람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한 사람인지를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악인도 이 땅에서 살 동안은 부정한 방법으로 형통하고 승승장구하는 것처럼 보일 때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설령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서 주께서 물질과 여러 은사들을 주셨다 해도 그것은요, 우리가 그것을 통해서 주의 일을 더 많이 하라고 주신 것이지 내가 그저 받고 나만 가지고 있고 나 잘났다고 얘기하라고 주신 게 아닙니다.
이거 맞아.
하나님이 재물과 은사를 많이 맡기셨다면 그것을 책임감 있게 사용하지 못하면 더 큰 책망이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주시는 많은 선물 중에 우리가 가장 중요하고 가장 가치 있고 꼭 받아야 되는 선물은 무엇이냐?
내가 뭐 끝났대.
그것이 영원한 생명이다. 우리가 다른 물질적인 복이나 은사적인 것들을 받지 못했다고 죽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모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풍성하게 재정과 은사들을 또 선물로 받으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재물, 영생은 당연히 구해야 되고 가장 먼저 꼭 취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와 더불어서 이 땅에서 재물과 성령의 은사를 구할 때에 타락하지 않고 주님만을 위해 사용할 수 있는 믿음을 먼저 구하시고 재물과 은사를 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있는데.
사도 바울이 신약 성경에 고린도전서 12장 1절에 신령한 것에 대해 알기를 원한다라고 권면했고, 고린도전서 14장 1절에 사랑을 추구하며 신령한 것들을 사모하되 특별히 예언을 하려고 하라.
너무 나를 좋아하다.
방언과 예언에 대해서 신령한 것들에 대해서 말을 합니다.
내가 좋아하는 너무 내가 너무 너무 나빠요.
제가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선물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영원한 생명이다. 구원이다. 맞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구원받고 영생을 누리기를 가장 원하세요. 그리고 명령까지 하셨어요. 제발 받아라. 그렇지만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다른 선물들, 재정과 은사와 이 땅의 것들에 대해서 그것은 땅의 것이야 라고 추구하지 않고 무시하는 태도 역시 그것 또한 너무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육신을 갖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필요한 도구들이 있습니다.
오,
그런데 이 도구를 무시하고 나는 아무것도 없어도 돼라고 하는 것은 그것은 어떻게 보면 겸손하지 못한 태도입니다. 하나님, 내가 받은 이 영원한 생명, 이 선물이 너무나 값져서 다른 사람에게도 전하고 싶은데 내가 가진 게 없습니다. 담대한 마음을 주십시오. 영혼들을 섬길 재정도 허락해 주시고 필요한 은사도 주세요. 라는 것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하는 거니까 당연히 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아연
그리고 베드로전서 2장 2절처럼 우리가 이 구원에 이르도록 영생을 얻기 위해서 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
딱구 딱구
갓난 아기들같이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말씀을 사모하라는 것이에요. 그럴 때 우리가 어린아이 같은 우리가 점점 말씀을 먹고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자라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영생을 누릴 수 있다. 오늘 본문의 마지막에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가 갖게 되는 선물이 영생이다. 그러니까 내가 그리스도와 연합하려면 하나님 말씀을 알아야 돼요. 내가 어떻게 주님의 뜻에 따라 살 것인지 성경에 다 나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주님과 연합한 자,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 가장 큰 선물, 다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영원한 생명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먼저 이 은혜를 누리고 감사하시길 원합니다.
네, 대부할까?
영어로 감사가 thank you죠, thank you.
네, 들어갈까?
근데 그 thank의 어원이 think라고 합니다.
맞아.
think. 이 고대 영어 그런 건데, 그러니까 깊이 생각하다 보면 감사의 거리가 떠올라요. 그 무엇입니까? 내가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인데 하나님이 구태여 자신의 아들을 보낼 필요가 없는데 아들을 보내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 이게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감사할 거리가 아닙니까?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생각하지 않고 눈앞에 보이는 현상들에 우리가 현상들만 바라볼 때는 불평이 나올 수 있습니다.
어? 안 돼요? 응? 응. 보여줄 거야?
그런데 우리가 그럼에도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생각하고 죽을 수밖에 없는 사망의 존재에서 영원한 생명의 존재로 넘어가게 하셨다는 그 사실 하나만 깊이 생각하면 우리가 감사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뭐야?
나의 옛사람이 십자가에 못 박혔음을 깨닫고 이제는 내 안에 주님이 사시고 이제는 내가 육신의 사람이 아닌 영적인 사람이 되어서 영적인 존재가 되어서 신령한 말씀을 사모하며 하나님 말씀과 성령의 인도에 따라 살아가는 그러한 새로운 삶을 살아가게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뭐야? 아야야야. 네, 여기
그리하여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가장 중요한 선물, 이 영생을 꼭 받으시길 바랍니다.
아빠구나. 아야, 아야, 아야,
그리고 그 외에 하나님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또 주께서 순종할 때 주시는 선물들을 받으시고 그것들을 주님을 위해서 잘 사용하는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이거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맞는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기 전까지는 우리는 죄의 종노릇 할 수밖에 없었고 죄에 묶인 바 되었는데 이제는 죄의 종에서 해방되어 의의 종으로 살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리고 주님과 연합해서 살아가는 이 삶의 끝에 주님이 예비하신 영원한 선물, 슬픔도 아픔도 없는 그곳에서 주님과 함께 영원한 기쁨 가운데 머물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을 주셨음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명령대로 그 영생을 취하길 원합니다. 늘 성령의 인도에 따라 살아가며 옛사람이 십자가에 죽었음을 깨닫고 주님의 인도에 따라 살아가다가 또 이 땅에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재정과 또 은사들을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섬기도록 또 선물로 주실 때 그 선물 또한 역시 다른 이들이 이 영원한 생명을 받아 누리도록 그렇게 그 목적을 위해서 우리가 다른 부차적인 선물도 사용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B, E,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E.
아멘. 우리.